와, 나 진짜 저 박쥐 때문에 힘들다, 진짜. 박쥐 때문에. 와, 다른 건 다 모르겠는데. 아, 그냥 개구리, 아, 이건 아닌데. 아, 아니, 마법 쓰지 마. 노매직, 이때까지 노매직을 했다, 우리. 걔한테 충분하다. 매직 허용되는 순간 의미가 없어져. 오케이.
야하.
극딜, 극딜, 극딜이니? 그렇지. 뭐야, 야, 3번, 3, 4, 5번 다 같이 나온 거 뭐야, 이거. 3, 4, 5번. 편하죠? 2번 갖다가, 강세슬. 오케이.
이달의 스고이 히읗.
이달의 쓰고 이름 뭐야. 오, 맞는 줄 알았어, 순간. 와. 진짜 많이 때렸거든요. 이게 바로 박쥐다, 우리. 바로 박쥐야, 이거. 박쥐, 박쥐, 무조건 박쥐 보는 타이밍이야, 이거 지금.
이걸 싸네.
아! 아!
이응 이응 극딜이 좋았.
아! 아!
개짜는.
<laughs> 쌌다! 아!